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호주식입니다. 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최근 주식시장이 상당히 좀 혼조세를 많이 보였던 흐름인데요. 다 여러분들 계좌는 안녕하신지 모르겠습니다. 자, 제가 또 다시 돌아온 만큼 또 여러분들 이 수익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정보들 많이 드릴 수 있도록 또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최근 들어서 미국장이 조금 낙폭이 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어제 같은 경우는 미국장이 횡보세를 보였지만 이 그저께 밤 같은 경우는 미국장이 거의 한 삼 퍼센트 가까운 급락을 나타내는 모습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이 국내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어제는 또 미국과 똑같이 삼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지만 이내 오늘 같은 경우는 이 삼 퍼센트를 어느 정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거죠. 자, 물론 이 오후장까지 갔을 때 어떤 흐름이 나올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이 변동성이 큰 장세 속에서 우리가 또 올바른 매매 전략을 피게 되면 또 수익을 가져가기에 상당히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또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추천주 그리고 매매에 도움되는 좋은 정보들 많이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수익 매매할 수 있는 기회를 꼭 잡아보고자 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또 저에게도 응원의 문자 한 번씩 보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장 기준입니다. 물론 오전장 기준이긴 하지만 이 중심적으로 올라오는 종목들이 거의 다 이 딥페이크, 이 범죄와 관련된 내용들이죠. 그리고 이것과 관련된 보안주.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요런 이슈들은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면서 이제 주식시장에도 영향을 끼치는 것으로 보이는데, 아무래도 초반에 들어온 거래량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가 눌렸다가 다시 한번 더 재차 반등을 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물론 단기적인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내려고 하시는 분들 이런 종목들에 많이 들어가시는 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안정적으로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이런 단발성 재료보다는 조금 더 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재료들을 공략해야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상당히 반가운 섹터가 있죠. 바로 이차전지 섹터가 이 며칠 전부터 이 증시, 특히나 이 지수 자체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미국이나 유럽에서 들려오는 소식들을 들어보면 업황 자체도 상당히 좋아지고 있다는 얘기들이 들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주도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들을 위주로 공략하면서 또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를 잡아야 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제가 또 이 추천주로서 가져온 오늘의 종목, 이 종목을 통해서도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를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상당히 많은 종목들을 이 추천 종목으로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리고 특히나 요즘과 같은 시장에서는 이 종목만 알려드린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내기에 쉬운 장세는 아닙니다. 자, 그렇다 보니 여러분들이 실제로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요 타점 정보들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모두 다 전달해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영상에서 드리기 힘든 이런 타점 정보들, 이 제가 이 텔레그램 방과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개인 매매를 하시다가 이 수익을 크게 내기 힘들다라는 생각이 드셨을 때 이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리는 요 타점 정보를 활용하시는 것도 또 여러분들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상당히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화면 상단에 보시면 제 개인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이일육 삼삼사일 번호로 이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추천 종목에 대한 이 타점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텔레그램 방 또는 문자 답장을 통해서 모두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수익 매매를 해보고자 하시는 분들 많은 문의를 하셔가지고 핵심 정보들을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주도 섹터들을 공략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늘 드리고 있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주도 섹터로서 말씀드렸던 이 섹터가 바로 이차 전지 관련된 섹터입니다. 물론 이차 전지 배터리를 만드는 이 완성품 생산업체들도 있겠지만요. 그 이전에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는 양극재 관련된 기업들, 특히나 양극재와 음극재를 모두 다 생산할 수 있는 이 포스코퓨처엠과 같은 기업들을 여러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삼 년도 한 팔월을 기점으로 해서 이차 전지 관련된 섹터들이 전부 다 이 급락하는 모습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리고 그 이후부터 계속해서 급락과 횡보를 반복을 하면서 이차 전지 관련된 섹터들이 더 이상 살아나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전에 이 리튬만을 가지고 이차 전지 양극재를 생산할 수 있다라는 수많은 기업들이 주식시장에 등장을 했지만 이 결국은 차세대 이 양극재 시대로 접어들면서 이 결국은 이 기술력이 앞선 기업들만이 우리가 이 주식시장에서 매매할 가치가 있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이제 올해 이 구월이 들어오면서부터 이 포스코퓨처엠이 이 지엠이나 그리고 현대 기아차와 같은 이 파트너사들의 매출 상승에 힘입어서 훌륭한 매출과 영업이익을 기록을 하고 있고, 또 연간으로 봤었을 때 가장 잘 나갔었던 이 이천이십이 년도 수준까지를 회복할 수 있겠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주가적으로 봤을 때도 포스코퓨처엠 지금 현재 주가 위치에서 보시면은 저점에 위치해 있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저점 매수의 관점에서 포스코퓨처엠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또 매수에 이 동참해야 될 시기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최근 들어서 조금 안 좋은 기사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하나 떴는데 바로 어제자 이 기사입니다. 포스코퓨처엠이 원래 이 중국의 기업과 함께 이 전구체 합작 공장을 이 포항에 설립하기로 했었어요. 그래서 이 전구체 공장을 통해서 이제 앞으로 이제 니켈까지도 확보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됐다라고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할 수가 있었는데, 뭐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전기차 캐즘에 대한 여파가 아직까지도 남아있기 때문에 니켈 관련된 이 전구체 사업을 이제 철회를 하겠다, 사업을 중단을 하겠다라고 밝혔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것들에 대해서 이 주가적으로 크게 반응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어떤 세력들의 흐름이라든가 그리고 주가가 깊게 빠진다라든가 이런 모습은 보여주시고 있지 않고, 오히려 이런 기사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포스코퓨처엠이 상당히 이 전략적으로 기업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 이 전략적 기업 운영이 우리가 이 매매해서 또 수익을 내는데 상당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도 있겠다. 자, 요런 생각이 들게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수급 상황을 보시면은 이제 외국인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물량을 어느 정도 유지를 해주면서 조금씩 물량을 늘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가장 깊은 낙폭을 기록했었던 이 칠월 달을 기점으로 해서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만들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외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관도 마찬가지로 외인이 움직이니까 덩달아 같이 이 물량을 늘려가면서 주가 상승을 위해서 어느 정도 애쓰는 모습, 그리고 이 물량 수집, 말 그대로 이 매집을 하는 모습을 이 두 세력들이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면에 개인들은 조금 기관과 외국인의 매매 동향에 따라서 조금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런 전략 없이 이런 개인 투자자들처럼 달려들게 되면은 이 수익 내기가 상당히 어려운 장세가 펼쳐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올바른 재료와 또 이런 수급의 동향들을 통해서 또 우리가 수익 매매할 수 있는 기회를 꼭 잡아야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퓨처엠의 일봉 차트를 보시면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이렇게 회색으로 만들어진 매물대들이 모두 다 이십오만 원 선 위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부터 한 칠월 달까지 이렇게 쭉 이어져 왔던 횡보세 속에서 상당히 많은 물량들이 머물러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제가 여러분들께 기준 가격으로 잡아드렸던 이십오만 원 선 그리고 이십만 원 선 사이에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상당히 많이 나왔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십만 원 선을 깨고 내려가던 이 최저점의 순간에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모두 다 이 매수 타점을 드렸던 적이 있는 종목이 이 바로 포스코퓨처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최근 들어서는 이제는 이 상승 추세를 확실하게 타고 올라갈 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 한 일 년간에 걸쳐서 가장 큰 이 거래량이 나왔고, 그리고 가장 큰 거래 대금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거래 대금과 거래량을 만든 세력이 바로 이 외인을 기준으로 나왔기 때문에 지금의 이 상승세 그리고 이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는 요 변동성 속에서는 우리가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반드시 왔다라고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물론 우리가 이 포스코퓨처엠 상당히 좋은 재료들을 가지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세대 양극재 시대에 돌입을 하면서 결국은 기술력으로 앞설 수밖에 없는 포스코퓨처엠이 잘 나간다는 것은 기정사실이고요. 그리고 파트너사인 지엠이나 현대기아차들도 올해 연말에 나오는 신차들의 이 차세대 양극재가 들어갈 것이라는 소식이 들려왔고, 그리고 또 유럽의 공장을 가지고 있는 전구체 기업들의 이 계약 물량이 계속해서 늘어난다는 것이 결국은 이차 전지 관련된 섹터들이 올라간다는 징조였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포스코퓨처엠은 그와 반대로 주가가 저점을 기고 있었죠. 그리고 알게 모르게 외인과 기관들은 물량은 또 모으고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개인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결국 이렇게 저점의 순간에서 우리도 이 매집에 나서면서 이 조금은 호흡을 길게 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작년 이천이십삼 년도 상반기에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던 이 급등세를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 재료가 좋은 종목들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것입니다 라고까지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을 모두 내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 실제적으로 이 좋은 재료를 가진 종목들을 가지고 수익을 내시기 위해서는 이 결국은 올바른 타점이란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타점이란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다 하더라도 혹은 습득하실 수 있는다 하더라도 이 실시간 정보로서 습득을 하시고 이 실시간 정보를 받자마자 매매에 들어가실 수가 있어야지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또 수익을 보장받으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실시간 타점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무료 정보방도 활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문자로 문의를 주시는 분들에게 문자 답장으로도 이 실시간 타점들을 모두 다 드리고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이 구독과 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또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상당히 감사하는 마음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영상을 찾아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면서 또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이 공부를 하시는 모습 제가 너무 훌륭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그런 분들 제가 이 실시간 타점을 제공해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수익과 자산 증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역시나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요 실시간 타점 그리고 이 포스코퓨처엠과 관련된 핵심 정보들을 얻어보고자 하시는 분들 화면 상단에 보시면 제 개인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이일육 삼삼사일 번으로 이 포스코퓨처엠의 줄임말이죠. 포스라고 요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요, 이 포스코퓨처엠의 올바른 재료와 세력들의 움직임, 그리고 현재 주가에서 우리가 어느 타점에서 들어가야지 수익을 더욱더 크게 낼 수 있는지와 같은 이 모든 핵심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문자와 이 텔레그램을 통해서 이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이 정보들이 필요하신 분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일육 삼삼사일 번으로 이 포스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또 수익 매매할 수 있는 기회를 꼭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종목과 또 앞서 보셨던 이 수익 나는 종목들의 매수 매도 타점 정보는 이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기 위해서 이 텔레그램 방을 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전에 이 소수정의 브이아이피를 대상으로 드렸던 이 부티크 정보를 여러분들께는 무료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더 상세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독과 좋아요를 우선 눌러주시고요. 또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이일육 삼삼사일, 공일공 팔이일육 삼삼사일 번호로 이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셔서 참여 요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신 분들 제가 확인 후에 모두 텔레그램 방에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텔레그램 방이 아닌 문자로 이 스윙 종목, 단타 종목, 세력 매집주 정보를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은 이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이일육 삼삼사일 번호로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이 필요한 정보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브이아이피와 동일한 정보를 문자로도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윙 추천 종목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이 수익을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스윙 종목을 문자로도 보내드릴 겁니다. 자, 아무래도 시장에서 관심이 집중되는 종목들을 매매하셔야 또 수익이 잘 나기 때문에 이 스윙 추천 종목으로는 세력 매집주, 수급 집중주, 이 정책 수혜주처럼 이 돈이 몰리는 종목들 위주로 추천해 드리니까요. 이 종목 정보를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우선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팔이일육 삼삼사일 번호로 이 구독 또는 숫자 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핵심 스윙 추천주 정보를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또한 정확한 단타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또 실시간으로 안내되는 타점을 이 잘 따라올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당일에 오에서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이 타점 정보를 실시간 문자로도 제공해 드리니까요. 자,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이일육 삼삼사일 번호로 단타 또는 숫자 삼이라고 문자 주시면 이 수익 확률이 높은 이 단타 종목의 매수 매도 사인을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장기 수익을 위해서 이 제가 빅데이터 솔루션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자, 빅데이터 솔루션이 포착한 이 세력 매집주를 이번 기회에 특별히 여러분들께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자, 빅데이터 솔루션에서 이 세력 매집 흔적이 포착된 종목들이 나오면은 이후에 제가 이 재료와 성장성 등을 분석한 다음에 이 장기 매집에 실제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보시는 화면의 소재 관련 기업으로 시작을 한 앞으로 이 친환경 에너지 시대의 핵심으로 떠오를 수 있는 종목의 차트입니다. 자, 이 빅데이터를 통해서 장기 매집 흔적이 포착이 되었고요. 이 주가가 급락하는 순간에도 이 저점 매수의 관점에서 세력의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온 종목입니다. 자, 주식 매매 시간을 많이 쓸 수 없으신 분들, 특히 빅데이터가 분석한 이 세력 매집주만 모아 가신다면 이 추후에 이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넘어서 이 제이, 제삼의 월급까지도 확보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여윳돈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또 조금씩 모아 가셨을 때 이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라고 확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빅데이터 세력 매집주의 종목명과 또 매수 매도 전략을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자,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이일육 삼삼사일 번호로 세력 또는 숫자 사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또 세력 매집 정보를 통해서 이 장기적으로 큰 수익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과 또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는지 그 기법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 급격한 상승보다는 하락 추세 속에서 매집을 하거나 이 분석된 기준 가격 이하에서 이 매수 타점이 들어가는 안정적인 방식이기 때문에 이 자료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청하시는 분들께 기법 자료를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중 선착순 딱 열 분에게만 드릴 수 있으니까요. 이 기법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이일육 삼삼사일 번호로 기법 또는 숫자 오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돈이 많으신 분들도 주식 투자를 많이 하시지만 이 대다수의 분들은 자산 증식을 통해서 이 보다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고자 주식시장에 들어오신 분들이 많으시죠. 자, 주식을 해보고자 마음을 먹으신 분들은 이 적어도 현실에 안주해 계신 분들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영상을 찾아보시고 또 실제 매매를 해보시는 것부터 이 부자가 되는 과정의 절반은 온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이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과 또 문자를 통해서 드리는 정보들을 통해서 또 수익 매매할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께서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